언니 남자네.
아니, 아니, 여자 손님도 내 거죠. 예, 안녕하세요. 카페 미셸입니다. 제가 오늘 강남 이발관에 좀 왔어요. 요즘 케어를 받아보려고. 예, 미리 좀 사전에 예약을 했어요. 제가 가지고 예, 여친이랑 지금 같이 왔어요. 여기 보시다시피 강남 이발관. 뭐 <laughs> 호야님 카페, 우리 내 카페에서도 많이 소개됐죠. 강남 이발관. 예. 여기 보시다시피 케어 종류 많습니다. 자, 일단은 자, 들어가서 자, 다시 한번 촬영할게요. 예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아, สวัสดีค่ะ 오, 오, sorry.
Booking 5 โมงเนาะ5 โมงเย็น
ครับ
อันนี้ก็ได้ค่ะไม่เป็นไรค่ะไม่เป็นไรค่ะ
เดี๋ยวขึ้นบันไดมันจะสะดวกนะ
ขอบคุณค่ะ
มีเล็กกว่านี้ไหมพี่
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
ไปละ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아이고, 예. 예, 예. 아이고, 예.
อ๋อจ้ะ